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2년 2월 24일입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천부여 의지 없어서입니다. 네, 오늘은 마가복음 2장 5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네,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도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라는 제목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의 덫에 붙들려 꼼짝할 수가 없습니다. 죄에 짓눌려 영혼과 몸이 병들었습니다. 죄책감과 자괴감에 올무에서 나오는 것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이 덫에서 풀려나는 것임을 은혜로 알았습니다. 내 존재 자체가 죄의 온상임을 통렬히 깨닫고 회개합니다. 내가 나를 용서하면 그만이라는 생각을 버리게 하옵소서. 내가 지은 죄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합리화도 멈추게 하옵소서. 타인을 비난하는 일로 내 죄를 가리려는 생각들을 산산이 깨뜨려 주옵소서. 내가 나 자신을 스스로 구원할 수 없기에 의지 없어서 하늘 아버지께 손을 들고 나옵니다. 절망의 자리, 질병의 자리, 죽음의 자리를 떨치고 하나님의 집을 향하게 하옵소서. 영혼을 향해 걸어가는 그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다 같이 천부여 의지 없어서 오늘 피아노 반주로만 지금 찬양을 듣고 있는데요. 다 같이 묵상하시면서 오늘 주님께 영광 올리겠습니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